신사임당 조화와 품격의 예술가, 가정의 평화 속에도 위대한 예술이 피어난다. 조선의 여성, 지성과 예술의 상징, 신사임당의 이야기입니다. 1. 평범한 세계 양반 가문의 딸로 태어나 그림과 시를 즐기던 소녀. 이 모험의 부름 당시 여성에게 허락되지 않던 학문과 예술에 눈뜨다. 3. 부름의 거절 사회적 제약과 현모양처의 굴레. 4. 멘토와의 만남 자신의 어머니와 고전 속 현명한 여성들로부터 영감을 받음. 5. 첫 관문 가정과 자녀를 돌보면서도 예술의 혼을 놓지 않음. 6. 시련과 정 여성은 집안일에만 전념해야 한다는 편견과 싸움. 7. 가장 깊은 동굴 창작을 포기해야 했던 순간의 내적 갈등. 8. 재탄생 모성 속에서 삶이 곧 예술임을 깨닫고 붓을 듬. 9. 보상 자연과 사람을 아우르는 그림, 자녀 교육의 모범을 남김. 귀환 그녀의 예술은 시대를 넘어 존경받는 유산이 됨. 1일 부활 현모양처의 상징이 아니라 자기 완성의 예술가로 재평가됨. 1위 엘릭서 신사임당은 오늘 우리에게 말합니다. 조화로운 삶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예술이다.